여러분, 오늘은 사십 대 이상 여성들의 다이어트 비밀 무기, 다이어트 보조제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 볼 거예요. 사십 대인데 살이 안 빠져요. 다이어트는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이런 고민 너무나 익숙하시죠? 혹시 이런 생각도 해보셨나요? 이 보조제만 먹으면 살이 쭉쭉 빠질까? 아니면 보조제는 그냥 돈 낭비 아닐까? 자, 이제 그 궁금증 제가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충격! 사십 대 여성들이 가장 많이 찾는 다이어트 보조제 탑 오. 일. 녹차 추출물. 정말 지방을 태운다고요? 녹차 추출물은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실제 연구 결과 녹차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이 더 많은 체중 감량을 보였다고 해요. 에너지 소비와 지방 산화를 증가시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식욕 억제의 비밀은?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체지방 감소용 건강기능식품 중 가장 인기 있는 성분이에요. 식욕 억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삼. 시서스 추출물. 왜 갑자기 뜨는 걸까요? 최근 주목받고 있는 성분이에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사. 미역 복합 추출물. 해조류의 힘이 대단하네요. 해조류 성분이 포함된 다이어트 보조제로 인기가 있어요. 오. 프로바이오틱스. 장까지 관리해야 하는 이유는 장 건강 개선을 통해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사십 대 이상 여성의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다고 해요. 충격적인 진실. 다이어트 보조제의 효과와 위험성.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녹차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이 실제로 더 많은 체중 감량을 보였다고 해요. 그런데 왜 어떤 사람들은 효과를 못 느끼는 걸까요? 충격적인 사실은 일부 보조제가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비육, 엽산, 마그네슘, 아연, 구리, 철분, 멀티비타민을 섭취한 여성들이 오히려 사망 위험이 약간 높아졌다고 해요. 칼슘 보충제만이 사망 위험을 낮추는 효과를 보였답니다. 당신이 몰랐던 다이어트 보조제의 올바른 사용법. 일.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해야 진가를 발휘한다고요. 보조제만으로는 충분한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건강한 식단과 함께 사용해야 효과가 좋답니다. 사.
이. 운동은 필수. 근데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하면 신진대사가 촉진되고 체지방이 감소해요. 삼. 물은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놀라운 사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보조제의 효과도 높여줍니다. 사. 과다 복용의 위험성. 이것만은 꼭 주의하세요. 과다 복용은 부작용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반드시 권장량만 복용해주세요. 오. 삼 개월 이상 먹으면 안 된다고요. 그 이유는 장기간 사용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전문가들은 삼 개월 이상의 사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간 건강에 해롭다고 해요. 전문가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꿀팁. 일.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 심장 건강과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 루바브 뿌리 추출물. 갱년기 증상 완화에 효과적일 수 있어요. 삼. 아슈와간다. 스트레스 감소와 수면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 충격적이지 않나요? 다이어트 보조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한 생활 습관이에요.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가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의 핵심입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위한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의 다이어트 경험담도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